안녕하세요, Handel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자석을 보관하는 방법과 그를 통해 살펴보는 자석의 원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. 초등학교 과학 시간에 선생님께서 설명을 하셨을 수도 있고 안 하셨을 수도 있는데 자석을 보관하는 것에도 요령이 있습니다. 첫째, 가열 금지. 둘째, 충격 금지. 말하자면 때리거나 떨어뜨리는 거, 이런 거 하면 안 된다는 거죠. 그런데 대체 왜 저렇게 보관해야 하는지, 이것은 자석이 도대체 어떻게 자석이 되는지 그 원리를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. 자석들은 쉽게 말해 원자들이 그 자체로 자석이에요. 그 원자 자석들을 제가 이렇게 NS라고 표시할게요. 자석들은 이렇게 원자 자석들이 가지런히 정렬되어 있어요. 만약 가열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이 원자 자석들이 마구잡이로 열운동하겠죠. 그렇다면 당연히 가지런히 정렬되어 있던 것들이 흐트러지겠네요. 심하게 충격을 주는 행위, 예를 들어서 때리거나 높은 곳에서 떨어뜨리는 것도 정렬이 흐트러지게 할 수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자석을 보관하는 것에도 이런 요령들이 필요한 것이고요. HDD, 하드디스크가 충격에 약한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네요. 물론 하드디스크가 충격에 약한 이유 중 하나는 여러 가지 예민한 부품들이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습니다. 이번 영상 또한 유익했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Handel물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